어, 어, 마지막으로 어, 오늘 자기 전에 어, 비트코인 한번 흐름 짚어보고 음, 밤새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를 보고 어, 주식시장과 어, 지금 코인 시장은 주식시장과 지금 내일 있을 내일 내일 모레 있을 에프오엠씨 회의에 모든 시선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여기서 파월 의장이 어떤 말을 내뱉을 것인지 거기에 대해서 주가와 코인 시장 한번 요동을 칠 겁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랬듯이 언제나 그랬듯이 언제나 음, 언제나 그랬듯이 어, 순간적으로 움직일 겁니다. 크게 어, 미칠 듯이 빼, 빼면서 바로 쳐올리고 할, 게, 할 것이지만 요동을 치겠지만 어, 바로 진정 국면으로 돌아, 돌아옵니다. 진정 국면. 예. 굳이 굳이 어, 연준에서 어, 굳이 연준에서 정책 기조를 바꿀 수 있겠느냐. 시장에서 이걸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어요. 어, 뭐 국채 매입, 국채, 국채, 미국 국채도 원만히 해결됐고, 원만히 해결됐고, 뭐 여러 가지 뭐 경제 지표도 어, 그렇게 나빠 보이 좋게 흘러가고 있고 해서 어, 굳이 어, 에프오엠씨에서 정책 기조를 발표를 하겠느냐. 어, 시장은 음, 잘 흘러가고 있다. 그리고 어, 며칠 전 뉴스에서 코로나, 미국의 코로나 백신, 어, 어, 뭐, 모 박사가, 응? 코로나 백신으로 인해서 어, 면역력이 이제 거의 어, 살아났다라는 어, 그런 말을 해서 어, 미국인들이 이제 오월이나 아, 유월쯤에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시작할 겁니다. 비대면에서, 비대면에서 이제 어, 움직이는 그런, 어, 그런 이제 경제 활동을 시작을 할 겁니다. 어, 주식으로 따지면 비대면 관련 그런 주식들이 어, 굉장히 어, 폭등을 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코로나가 막을 내리는 시기, 시기 어, 뭐 한스 박사가 며칠 전에 코로나는 이제 막을 내릴 것이다. 아, 백신으로, 백신으로 전 국민들이 백신을 어, 맞게 되면 이제 코로나는 막을 내릴, 내릴 것이다 라는 말을 했었고, 미국은 거의 백신을 맞아, 맞고 있기 때문에 오, 유월 달에는 경제 활동이 가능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술주들의 주식이 이제 상승 탄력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거를 시장에서 반영을 하고 있다. 그래서 긍정적으로 모든 걸 받아들이고 있다. 아, 그래서 음, 음, 에프오엠씨에서 어떤 말을 할 것인가. 음, 굳이 어, 경제 기조에 대해서는, 정책 기조에 대해서는 어, 언급을 할 것인가. 예, 거기에 예, 일단 초점을 맞춰서 모든 전문가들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 일단 어, 주가나 코인, 코인은, 주가나 코인은 이런 정책의 영향은 받지만, 음, 타격은 받지만 바로 그거를 회복한다는 거, 회복. 그래서 겁낼 게 없다. 겁낼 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에프오엠씨라든가 여러 가지 뭐 기사들을 보지만 일단, 어, 먼저 견뎌낼 수 있는, 견뎌낼 수 있는 그런 멘탈만 잡으십시오. 지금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어, 그런 시대입니다. 시대. 예. 이제 동학개미들이 주식시장에 상당히 많이 점령을 한 상태에서 이제 국가적으로, 국가적으로 음, 코로나로 인해서 상당한 돈이 시장에 풀렸습니다. 그래서 이, 이 풀린 돈을 이제 세수로 걷어들여야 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걷어낼 세금이 없습니다. 세금이. 그래서 뭐 한전에서 전기세를 인상한다는 둥, 뭐, 뭐, 어? 집값을 올려놓고, 어? 뭐, 어?
공시지가를 뭐 말도 안 되게 올려놓고 세금을 걷어들이고 그런 상당히 안 좋은 그런 세금을 걷어들이고 있어요. 세수를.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 코인 시장은 세수를 걷어들이기에 굉장히 크나큰 자원이 됩니다. 자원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경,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에서 코인 시장을 활성화시킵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언론에서 어느 시기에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뉴스를 크게 크게 때립니다. 크게 크게. 코인 시장으로 개미들이 접근할 수 있는 여건을 충분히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개미들이 모여서 코인, 코인 가격을 충분히 올린 후에, 올린 후에 거기서 이제 거래세도 받겠죠. 예. 그걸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여서 세금을 무지막지하게 예, 걷어들일 겁니다. 예. 그렇기 위해서 코인 시장을 활성화해야 해야 됩니다. 코인 시장 활성화해야 되고, 지금은 소수의 코인 투자자만이 먹는 시대입니다. 먹는 시대. 지금 코인을 했다는 거는 굉장한 행운입니다. 행운. 정말로 행운입니다. 이런 기사를 때리고 개미들이 어, 지금 달려들 때는, 그때는 코인 시장을 떠날 때가 된 것입니다. 음, 그때는 우리 구독자님과 저는 굉장히 수익이, 계좌에 굉장한 수익이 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똘똘한 한 종목만 장기 투자해 나가는 겁니다. 예를 들어 비트코인 골드나 뭐 테조스 뭐 이런 굉장히 좀 무량한 종목들, 이런 종목들, 뭐 그런 종목들만 가지고 그냥 묻어두고 이제 시장에 가격대가 충분히 메리, 메리트 없는 가격이 오면 우리는 이제 이탈하고 때를 노릴 겁니다. 때를. 분명히 그 시기가 옵니다. 음, 행복한 고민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의 어, 시장을 어, 견디시기 바랍니다. 음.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비트코인. 음. 밤새 이게 얼마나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예. 지금 상당히 괜찮아요. 예. 매수, 매도세가 없어요. 예. 어, 뭐 회의가 시작하고 거기에 대해서 뭐 조그만한 음, 언론의 반응이라, 에프오엠씨에서 나온 언론의 반응이라도 굉장히 많은 어, 흔들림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지만 여기에 반응하면 안 된다. 예, 반응하면 안 된다. 주식시장 굉장히 내일 기대가 됩니다. 예. 음, 하지만 저 또한 기술주를 갖고 있지만 어, 이걸 굳건하게 지키고 어, 음, 가지고 갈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멘탈을 잡고 하루 이틀 내일까지 회의가 있지만 이번 주 잘 한번 견뎌 봅시다. 음, 아시겠죠? 음, 아무것도 아니에요. 별것도 아니고 어, 이틀이면 잊혀져요. 이틀이면. 이틀이면 잊혀진다. 아, 마무리가 잘 되고 이틀 후에는 시장이 그것을 인정한다. 어, 악재가 됐든 호재가 됐든 시장 그걸 인정하기 때문에 어, 시장에 반영이 됐다고 그러는 거죠. 주식으로. 시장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어, 더 이상의 악재는 악재가 아니고 예, 호재면 좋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틀 정도만 견디시면 아, 우리는 큰 상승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사월달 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사월에 음, 모든 이벤트가 끝나고 사월에는 아, 상당한 상승이, 아, 알코인들의 상승이 예, 되는 해가 되는 아, 월이 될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즐겁게 아, 그런 행, 즐거운 생각만 하시고 어, 코인 시장의 변동성에 대해서 느긋하게 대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잡은 코인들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팩트만 보시고 어, 끌고 가시, 끌고 가 주시기 바라고 어, 영상 바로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어, 전 영상 보시면서 멘탈 나가신 분들 전 영상 보시면서 어, 멘탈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 내일 아침에 어, 흘러가는 시장 동향 한번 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 어, 단타도 치고 싶지만 어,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니까 오늘 밤새 어떻게 변동성이 있을지 모르니까 단타는 어, 이틀 있다가 어, 이틀 후로 어, 어, 변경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너무 뭐 에프오엠씨 회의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어차피 나올 정책, 나올 기조, 나올 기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래도 코인은 간다. 어, 걱정 마세요. 그리고 편안한 밤 되시고, 어, 내일 한번 뵐게, 내일 뵐게요. 편안한 밤 되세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어, 실시간 방송 때 하고 싶은 말 많이 많이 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